그래서 현재 노원이 예전의 노원이 아니다 판단하면 돼요.
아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여기만 보면 그래도 또 의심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노원과 적정하게 비교할 만한 지역을 좀 찾아봐야 돼요.
저희가 이제 좀 다 뒤져봐야겠죠.
네, 뭐 서울 권역에도 뭐 노도강이 있지만 그래도 만약에 완전 지방이 아니더라도 경기도에서 노원과 가장 뭐 과거제부터 따져보면 안양이 가장 비슷해요.
안양이라고 하면 4호선의 같은 라인에 평촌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평촌 학원가까지 있는 곳. 그래서 안양은 한번 보면요. 15년 시점부터 거의 안양하고 시세가 동일하게 거의 움직였어요. 안양이 먼저 올릴 때도 있고 노원이 올릴 때도 있지만 결론은 이 얘기는 뭐냐면 노원구 자체가 서울에서 3등분 하면 1, 2, 3그룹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3그룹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경기동의 그의 나름 중상위권 안양하고 거의 견주했을 때 비슷하다라고 좀 판단이 들고요.
맞아요. 안양.
그랬을 때 안양을 대표하는 이제 단지를 보면 여기 보이죠?
더샵 센트럴 시티.
평촌역과 범계역, 이 평촌역과 범계역에 뭐 관공서뿐만 아니라 학원과 인프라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이 사회 가지고 있는 가장 인급한 신축이거든요.
네. 맞아요. 너무 좋죠. 저 얼마 하죠?
그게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예요. 이게 2016년 한 7년차 벌써 됐죠?
딱 봐도 알겠네요. 15억, 16억 하는 거 같네요.
네, 근데 이 지금 아파트가 34평 기준으로 보면요.
네.
호가지만 호가는 20억까지 나와 있어요.
<laughs> 아, 이건 호가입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이거는 사실 호가라고 봐야 돼.
네. 네, 호가고요.
20억은 네, 사실 뭐 가능하기도 하지만 예, 뭐 안 된다고 무조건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이게 높은 가격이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실거래가랑 같이 비교해서 보면
지금 실거래가 좀 A타입으로 보면 한 14억, 15억까지 됐죠.
15억. 아, 15억을 찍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아까 말씀드렸던 포레나도 뭐 호가는 17억으로 나왔잖아요.
네. 17억.
노원구에. 그러기 때문에 안양도 이 정도 시세인데 노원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얘는 신축이니까 그 청구 3차? 청구 3차랑 비슷한 여기 또 귀인 현대 홈타운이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한번 같이 봐주면.
예, 귀인 현대 홈타운이라고 예, 원래 주변에 신축이 생기기 전에 대장 역할을 했던 녀석인데요.
그죠? 예. 그죠.
이 녀석 한번 볼까요?
얘는 33평 있네요.
33평이 있어요. 자, 어때요?
<laughs> 네.
14.9억.
그러니까 지금 청구 3차도 거의 14억이었잖아요.
네.
얘도 지금 그 상품성은 좀 떨어지지만 어떻게 보면 입지가 너무 좋고 학군이라는 너무 잘 되어 있는.
네. 학원과 그런 걸 좀 잘 유지하고 있으니까 12억 정도 실거래가 찍혀서 사실 한 13억, 뭐 한 13억 5천 정도는 충분히 시세라고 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프가 똑같이, 예.
네. 그래프 봐. 똑같잖아, 지금 거의. <laughs> 그죠? 네. 청구랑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그죠?
왜냐하면 같은 급의 같은 정도의 상품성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그렇게 움직였을 거라고 보고요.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안양에서 또 대표 주자하는 게 또 이제 뭐 평촌, 뭐 아이파크 더샵, 뭐 대장급이라고 요즘 아래쪽에서 하는 쪽인데요.
대장만 볼 수는 없으니까. 네네.
그러면 뭐 왜 뭐 안 봐도 알죠?
<laughs> 15억.
15, 15, 예.
실거래가 봐야지.
실거래가 보면 13억 뭐 정도 되죠.
13억. 그러니까 뭐 조금 낮게 잡아도 한 14억.
근데 결론은 지금 보는 게 노원구도 13억에서 16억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네. 음.
결론은 상품성이나 위치 차이나 있지 나름 대장급들 아파트는 그 정도 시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안양보다 조금 더 낮은 쪽 한번 볼까요?
그렇죠. 그러면 원래는 안양보다 좀 낮을 수 있는 거는 군포나 의왕이었죠.
어디가 좋을까? 군포? 아,
근데 요즘 안양보다 사실 핫한 곳이 의왕이도 하죠.
<laughs> 네, 저도 봤습니다.
의왕의 대표적인 지금 단지라고 볼 수 있는
아, 엘센트로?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 맞아. 엘센트로.
여기가 최근 가장 핫한 곳이긴 하죠.
얘도 많이 올랐던데.
예. 호가를 지금 20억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laughs> 평촌, 네, 센트럴시티랑.
아까 평촌의 더샵하고 한 3년 정도 차이인데 사실 입지는 이 인덕원 푸르지오는 그 아까 평촌 더샵을 비빌 수가 없거든요. 입지 측면에서는.
그죠. 예, 훨씬, 예, 근데 인덕원 호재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뭐 인덕원 역세권 이 사거리의 호재와 신축과 대단지 이런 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했지만 실거래가 보면 사실 20억 원 또 호가고요.
음, 네, 네.
아까 평촌의 그 가격처럼 한 15억 선 됐기 때문에 아까 평촌 더샵도 15억 선이었거든요.
음, 그 정도 비슷하죠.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둘이 아마 삐격삐격 하듯이 같이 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laughs> 막,
왜냐하면 워낙 입지가 평촌 더샵이 좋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군데 보면 군포도 있어요.
네, 아까 군포, 금정역,
군포에 이제 대장 역할을 하면 금정역의 힐스테이트 금정. 예, 주상역할을 보는데 이게 현재는 분양권이에요.
주상복합으로 들어서
2023월에 입주를 하는데요. 이것도 33평 보면 가격이 15억이에요.
달려가죠.
결론은 쪽으로 얘기하면 노원구의 가격이 지금 이 가격으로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비싸진 않아요. 그렇다고 완전 싸다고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저는 적정하다고 볼 수 있어요.
결국에는 이 전국콕콕을 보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것들은 어떻게 저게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판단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이거를 그 지역만 보면 잘 모르니까 지금 저희가 보는 것처럼 지금 비교 지역들을 계속 한번 같은 그래프가 형성되고 있는 비교 지역들을 살펴보시면, 아, 이 뭐 경기도 안양이 지금 14억 15억, 의왕이 14억 15억인데 노원도 그렇다.
그렇죠. 비교를 통해서.
그러면은 이게 비싼 건 아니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그리고 한 군데 더 만약에 본다면 노원과 가까워 있지만 안양보다도 더 한 다리 아래 그런 지역이 있어요. 그게 구리시거든요. 특징도 노원하고 비슷해요. 오래된 좀 구축 아파트들이 있고 교통이 없었는데 교통 호재까지 지금 8호선 연장형 호재까지 있는 곳이에요. 이쪽을 대표적으로 구축 아파트를 보면 여기 토평에 있는 신명인데요.
아래쪽에 얘 지금 몇 년도식이죠?
2001년식인데 이 녀석의 지금 당일 평수인데 35평이지만 보세요.
2001년도식. <laughs> 14억.
14억. 네. 그리고 또 위쪽으로 가볼까요? 조금 위쪽으로 가면 이제 오른쪽에 수택동도 있지만 인창동에 있는 어반포레.
아, 어반포레 이것도 많이 떴죠.
네, 편한다. 33평 보면 자,
매물이 없네요.
나올 거예요. 자, 12억.
<laughs> 12억.
이것도 아마 12억이라 하면 가격이 아마 적정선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자, 이랬을 때 안양보다도 낮고 구리하고 노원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차익이 한 2, 3억밖에 안 나요. 그랬을 때 노원이 싸다는 개념이 아니라 구리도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
맞아요.
그러면 노원도 이 가격이 타당한 가격이라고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 노원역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말했던 미래를 보랬죠.
네.
현재보다는 더 미래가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고평가라고 보지 말고 주변 비교해서 이렇게 현재는 적정한 수준이다.
적정한 수준이다.
네, 라고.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미래를 볼 것들을 잠깐 봐야겠죠.
그렇죠.
네.
이제 미래 관점 측면에서 포인트는 딱 세 군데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는 게 노원역 쪽의 재건축. 지금 그렇죠.
제일 어떻게 보면 입지가 좋다라고 했던 곳, 그죠?
중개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고요. 그랬을 때 지금 노원의 재건축하는 단지가 35단지 중에 지금 예비 안전진단을 한 27단지가 넣었어요.
<laughs> 35단지. 네. 네.
근데 지금 뭐 통과하냐 안 하냐 뭐 이거에 따라 뭐 일부는 통과했고 안 되고 이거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정비구역을 받는 게 이 녀석이거든요. 아까 우리 설명드렸는데, 네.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너무 많아서 저희가 다 말로 설명해 드리기는 어려워서 저희가 표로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나중에 표를 띄워드릴게요. 그랬을 때 이 5단지의 가치가 얼마나 잘 될 것이냐 이거를 판단하면 되거든요.
지금 5단지만 하더라도 2차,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게 2차를 통과했다?
그랬을 때
그죠?
정비구역까지 지정이 다 된 거죠.
2차, 그죠?
예. 이 5단지가 벌써 8억이라는 시세가 올라왔어요. 이 평당 7천만 원 시세는 사실 이것보다는 미래가 됐을 때 34평이라는 시세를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이 노원역의 더블 역세권과 이 중심상권과 만약에 이게 새 거가 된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노원에서 가장 현재 비싼 아파트들이 다 15억대 형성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거하고 근접한 가격은 나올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될 거거든요.
네. 저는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정말 보수적으로 1억은 더 높지 않을까.
그렇죠.
네.
왜냐하면 지금 아니고 추후에 또 분양을 할 거는, 예,
네, 그렇죠. 나중이니까. 그리고 이쪽에 또 개발 호재들이 좀 있고, 네.
그렇죠. 아까 말했던 차량기지나 도봉 후보단길 이것까지 아울러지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관심 가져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재건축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건 재건축 재개발에서는 사업성도 중요하지만 속도성도 굉장히 중요해요.
엄청 중요하죠.
예. 아무리 사업성이 좋아도 좀 더디게 가면 이게 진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로 체크해야 할 부분이고요.
맞아요.
두 번째로는 입지는 상계동에서 가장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지만 당고개 쪽에 개발로 보면 단지를 좀 빼고 뉴타운, 이게 다 당고개역에 있는 뉴타운으로 지정된 구역이에요.
조금 떨어지지만, 맞아요.
이 구역을 빠르게 좀 설명해 드리면 지금 아까 우리가 대장급이라고 했던 노원센트럴 푸르지오가 4구역, 지금 롯데 시그니처로 2006월에 입주할 녀석이 상계 6구역, 그리고 바로 앞으로 지금 당고개역 생활권을 바로 끼고 있는 이 네모는 네모난 구역이 5구역.
4구역. 23년도 6월에 6구역. 상계 5구역. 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넘어가서 역세권 바로 끼고 있는 좀 산이지만 언덕인 녀석이 2구역.
2구역.
그 다음에 뒤쪽에는 1구역.
1구역.
그리고 이 지금 뉴타운 해제됐지만 공공재개발 후보 2차로 선정된 지금 3구역.
공공재개발로 들어서게 되는 3구역.
이렇게 해서 지금 되고 있어요.
여기서 순위는 매긴다면 어떤 게 가장 나을까요?
우선은 순위보다는 여기에 있는 지금 좀 진행 상황들을 좀 체크해 봐야 하는데요.
진행 상황.
지금 6구역 같은 경우는 현재 분양을 했죠.
거의 이제 23년 입주하니까요.
예, 했죠. 5구역은 입지는 나름 좋은데 조합 설립가를 받기만 하고 진척이 거의 없어요.
아직 안 받았어요.
그래서 좀 아쉽고, 속도성은 2구역과 1구역이 빨라요.
네, 맞아요. 네. 가장 빠르죠.
예, 이 두 군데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는데 왼쪽은 2구역은 시공사가 동부하고 대우 컨소시엄을 거의 2000세대 넘게.
네. 동부하고 대우 2200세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단지로 형성돼서 나름 대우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네임밸류가 좀 높아질 거고, 이 1구역은 사업시행인가는 최근에 받았지만 좀 시공사가 선정이 안 됐고 좀 조합에 좀 소음이 좀 있어요.
네. 네. 1구역. 시공사가 아직.
그러다 보니까 아직 좀 진척이 없어서 여기도 나름 뭐 1군 시공사가 붙으면 나름 괜찮다. 그래도 이 두 개 중에 선택하라면 2구역이 좋다.
2구역이 낫지 않을까.
왜냐면 역세권을 어쨌든 끼고 있으니까.
그리고 상품성도 좋고.
그렇죠.
네. 지금 현재로 나온 거로서는.
그 장점이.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3구역은 사실 좀 배제해야 하는 게 공공재개발이라 아직 세대수 정확히 얼마나 될지 모르고 면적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도 네임밸류가 만약에 좋은 1군 시공사가 들어오면 사실 여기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네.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그냥 상품성하고 뭐 전반적으로 다 이제 만약 완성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속도를 떠나서.
네.
그랬을 때 봤을 때 저는 만약에 5구역의 시공사가 좋은 녀석이 붙는다고 하면 저는 네, 그러면 여기를 1등을 주고 싶고요.
아이파크다. 저도요. 이게 평지고, 그죠?
그 다음에 2구역과 현재 분양하고 있는 6구역. 예, 왜냐면 그래도 저 산 언지보다는 평지가 좀 더 낫거든요.
6구역 좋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역세권의 상품 조심에 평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이 두 개를 2등으로 쳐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등을 뭐 센트로 푸르지오하고 그 다음에 상계 1구역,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 공공재개발 3구역 이렇게 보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아마 천지개발을 좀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도로로 가지고 양쪽에 판자촌 형태로 노후주택이 많거든요.
네. 네.
만약에 이게 다 완성된다 하면 아마 천지개발을 하기 때문에 이쪽은 필히 관심을 가져야 하고, 변화로 인해서 아마 상계역, 아까 말했던 이 생활권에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줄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여기도 개발이 계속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많은 투자자들이라든가 실거주자들도 많이 이제 또 관심을 가질 거니까, 그러면서 여기 마들역이라든가 노원역 쪽에도 좀 더 이게 붐이 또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월계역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광운대역 역세권 개발에다가 우리가 월계역 하면 제일 많이 미미삼, 미미삼이라면 많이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단지를 하나 찍어보면 미미삼이라는 내용이 미륭, 그 다음에 미성 3호 3차를 합쳐서 대단지 3000세대 넘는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게 각 시공사가 달라요.
미미삼. 네, 미미삼. 미성 3호.
그걸 줄여서 미미삼이라거든요.
맞아요.
현재 재건축을
안전진단 탈락했죠?
안전진단을 여러 번 넣었어요. 안전진단이 예비안전하고 본진단이 있는데 예비안전을 한번 통과해야 본진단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예비안전은 지금 계속 좀 발목을 잡히고 있어요.
그죠?
하지만 워낙 3000세대에다가 중랑천을 끼고 있고, 그리고 생활 상권은 사실 뭐 중계보다 그 다음에 상계보다 좀 부족하지만 이 역세권으로 인해서 상권도 좋아질 거고, 그 다음에 나름 뭐 고층 건물도 들어오면서, 그리고 또 같이
맞아. 그냥 랜드마크처럼 탁.
2000세대 정도 또 아파트가 들어오다 보니까 랜드마크를 형성할 수 있거든요.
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미미삼까지 많이 겹쳐진다고 하면 아마 여기는 노원구에서 진짜 랜드마크가 될 수도 있어요.
저도 계속 이거 보면서 어디 자꾸 자꾸 생각이 나서 찾아보니까는 뭐 부산에 있는 동래구에 럭키 아파트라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거기도 안전진단이 떨어졌어. 그때가 막 5억 언저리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아직도 안전진단이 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13억. 어떻게 보면 구축의 힘으로, 그리고 입지의 힘, 또 기대심리의 힘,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그 정도 가격까지 떠는 걸 봤을 때 이 미미삼도 물론 이제 뭐 차이가 좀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보니까는 안전진단 19년도에 떨어지고 나서 한 2억 정도가 좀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때 뭐 작년 초만 하더라도 지금까지 했을 때 2억 정도 상승했으니까 안전진단이 꼭 돼야지만 가격이 상승하냐? 그건 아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재건축의 최대 단점, 많은 분들이 보는 게 재건축을 한 줄평을 하면 유일하게 기대감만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재건축이라는 거는 사업이 사실 완성 안 돼도 돼요. 기대감만으로도 시세가 상승할 수 있는 게 재건축이라는 종목이라서 네, 그렇게 맞죠.
부동산의 테슬라다. <laughs>
그래서 그런 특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 이 세 곳에는 꼭 노원구를 판단할 때 세 곳은 꼭 봐야 돼요.
네, 꼭 봐야 됩니다.
왜냐면 이곳으로 통해서 노원구의 시세가 지금은 적정한데 더 앞으로 갈지 안 갈지, 그리고 이 사업의 속도에 따라 지금 나머지 있는 노원구에 기다리는 정비 사업들이 있죠.
네, 네.
이것들이 잘 갈 수 있냐 없냐는 결정이 다 판가름이 나요.
나갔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곳의 포인트는 노원구를 바라볼 때 꼭 봐야 하는 포인트입니다. 저희가 이제까지 노원구의 정비 지역까지, 아파트, 대표 아파트, 생활권의 대표 아파트 하나씩, 그 다음에 정비구역, 그리고 미래에 좀 핫해질 구역들을 살펴봤어요.
다 알아왔죠. 맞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앞전에 입지까지 좀 정화해보면 결론 노원구도 우리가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입지가 그렇게 안 좋은 곳이 아니다.
아니다.
나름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이다.
거기에다 플러스로 호재까지 앞두고 있다.
앞두고 있다. 거기에 지금 정비 사업들이 활발히 잘 이루고 있어서 미래 가치까지 좋다.
좋다.
이런 측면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노원구는 제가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를 보면 안 돼요. 현재보다 반드시 미래를 보고 관심을 많이 가지셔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근에 노원구에 투자 많이 하신 분들이 30대 분들, 그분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이렇게 몸테크 존버하려고 이제 들어가셔서, 네, 몸빵으로 <laughs> 들어가시는데, 그분들은 이런 미래를 좀 이렇게 본다라기보다도 이렇게 많은 정보를 이제 습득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몸빵이라고 하죠. 예. 몸테크보다 몸빵을 쉽게 설명하죠. 그렇죠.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것 같고, 그것처럼 노원구의 미래는 지금 너무나 밝고, 예, 밝은 거를 저희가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고, 그래서 지금 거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좀 더 찾아보셔야 되지 않을까, 좀 디테일하게 찾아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노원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저희 영상을 보셔서 뭐 임장을 갈 때, 그리고 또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오늘 어떠셨어요?
일단은 전국콕콕 첫 시간 노원구였는데요.
네.
노원구를 저희가 하는 이유, 어떻게 보면 서울에서 끝자락이지만 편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지만 저희가 편견을 좀 깨드리고 또 이것도 정말 괜찮은 곳이다 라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좀 된 것 같지 않나요?
우선 저희는 된 것 같고요.
<laughs> 나름 그냥 판단은 된 것 같아요.
그거는 아마 시청자분들이 판단해 주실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서울 권역으로 해서 중심적으로 해서 한 구 단위로 좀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앞으로도 꾸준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